그래서 이렇게 편관격은 요거만 알면 되는 거예요. 일단 근왕식상하는지 요거에서 성립 조건이에요. 근데 봐봐요. 대개 편관격 볼 때 근왕식신하지 않고요. 근이 다 약해요. 그러면 일단은 편관격이 근약하다는 자체는 격에 대한 성립 조건을 갖다 갖추지 못한 거예요. 그러면 편관격이라는 자체 같은 경우는 내가 어려움이 있으면 해결 능력 없음이에요. 내가 해결 능력이 없다는 얘기는 전문가를 찾아라는 뜻이야. 식신격이 근왕해야지 내가 능력을 갖춘 사람이고, 능력 근이 없으면 내가 능력을 갖추지 못했으니까 협조자를 갖다 얘기하죠. 편관격은 어려움이 왔으면 내가 근왕식신해서 문제를 해결해야 돼. 그게 격에 대한 성립 조건이야. 근데 이게 없으면 나는 어려움이 있으면 해결 능력 없다는 뜻이야. 물러서서 도움을 청하라는 뜻이야. 되게 여기서 가장 많이 걸리죠. 이 격에 대한 성립 조건에서 편인 이거하고 이 관계하고 헷갈리는데, 살인상생되는 어떤 이런 향방 자체 같은 경우는 어려움을 참고 견디는 거로다가 최우선적으로 다 이렇게 참는 거예요. 살인상생 줬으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그냥 그 문제를 갖다 어려운 자체를 갖다 참고 견디는 것으로 계속 가라는 뜻이에요. 이거는 내가 현실적인 문제고요. 타고난 어떤 기질이고 선천적 운이라고 얘기하면 이거는 후천적 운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럼 후천적인 기질 자체가 살인상생이 더 발현되면 정신에 대한 기질로 넘어갔다는 뜻이야. 문제를 해결을 하지 못하고 정신이 현실에 대한 향방을 갖다 자꾸만 이게 등한시한다고 해도 되고요. 현실적인 문제에서 너무 앞선다는 얘기도 돼요. 해결하지 않고 계속 이 편관을 옹립하고 옹호한다는 뜻이에요. 오히려 보호적인 색채를 갖는다는 뜻이야. 자, 편관격이 어려운 일이 있어. 못하면 내가 딱 빠지면 돼. 근데 살인상생 됐으면 내가 자꾸만 의지로다가 해결 능력이 있을 것 같은데 일을 확장해서 더 어렵게 만들어 간다는 뜻이야. 문제를 못 푸는 것을 갖다 딱 손을 놓지 않고 문제를 푼다고 자꾸만 한 것이 더 어려운 상황을 갖다 옹립한다는 뜻이에요. 자, 이게 재생살로 사는 법이라는 게 있어요. 차라리 부당한 걸 갖다 깨끗하게 재생살로다가 더 옹호하고 미운 사람 더 떡 사준다고 더 잘하는 방법이 있어요. 재생살하는 방법이 최고의 방법이라고 난 얘기하거든요. 가정에 도움이 안 되는 사람을 도움을 계속 주라는 얘기예요. 두 번째 방법이 그걸 안 할 거면 살인상생하라는 얘기가, 격을 논할 때 자꾸만 이렇게 식신제사를 갖다가 근왕식신으로다, 이 식신제살이라는 것은 어려움이 있을 때 내가 나도 어려움을 갖다가 극복했지만 내 주변 사람들도 어려움을 극복해내는 방법을 알려주는 사람을 말하는 거거든, 근왕식신이. 그래서 편관격에 근하나가 있으면 내가 어려움이 있는 것을 해결해 본 적이 있는 사람이야. 내가 어려움이 있어서 해결해 본 적이 있다 보니까 내 주변 사람들도 어려움을 갖다 해결해 주는 사람이야. 편관격에 근왕 식신에서 비견까지 구한 사람 같은 경우가 굉장히 수장급이에요. 직급이 굉장히 높아.
여기에서 이걸 보라고. 식신운이 왔으면 상신운인데 편인이 도식하게 되면 이때는 기신으로 작용해. 이거는 격을 갖다가 내가 활용하는 게 아니라 식신을 오히려 극해서 편인을 갖다가 종용하다 보니까 내가 부정적인 얘기는 여기서 하는 거예요. 편관격 자체 같은 경우는 식신하고 편인하고 이런 거잖아요. 인월 자체의 무토가 식신하고 이렇게 이렇게 양립돼 있죠. 근데 이렇게 편인이 이렇게 있으면 도대체 이게 어떤 거야? 이게 식신이면 굉장히 헷갈려요. 이렇게 이렇게 운이 왔으면 편인도 있고 식신도 있고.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 여기, 여기까지 간 거야. 이렇게 가려면 차라리 편재라고 하는 이런 운까지 가서 식신을 갖다 어떻게든 살려야 돼. 그게 문제, 어려운 문제가 해결된다는 얘기를 말하는 거야. 궁극적인 문제 해결은 언제 돼요? 식신하고 편재가 돼야지 해결해. 근데 근왕식신은 내가 해결하는 사람, 해결하는 주인을 말하고, 편관격에 이게 도식되어 있는 분들은 이런 편재가 당연히 없어. 그래서 재생살도 안 돼 있어. 그럼 재생살 되는 운세에 대개 문제 해결을 해. 그러면 이때 자동적으로다가 내가 해결하는 게 아니라 주변 여건의 도움으로 문제를 해결 짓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걸 갖다가 이제 이게 통변만 하는 거지 공을 세운 것도 아니야. 이거는 편관격이라는 자체 같은 경우에 편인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기신이라고 하는 자체에 비견이라고 하는 자체가 이렇게 아예 있어서 편인을 옹립하는 이렇게 이렇게 돼버리고 겁재가 있어 옹립해버리게 되면 편재에 대한 구신을 방해해. 그러면 이런 구조 같은 경우는 문제 해결을 갖다가 해서 내가 해결 능력이고 남한테도 맡기지 않는다는 얘기고, 이런 것은 대개 법적인 문제로 가. 대개 편인이 올 때 시작되고요. 비견운서부터 문제 해결을 갖다 짓는 송사가 나요. 그래서 이 편관격 자체 같은 경우는 이 성격적 여부만 보시고 나머지는 그냥 문제 해결로만 다 보시는 것 전법으로 다 한번 써보시라는 뜻이에요. 이걸 개인이 다 쓰는 사람들은 한 명도 없어. 근데 편관원령이라고 하는 자체에서 이렇게 식신상관을 갖다가 상신이라고 얘기해서 근왕상관이라는 것은 이 땜빵하는 거야. 육신에 대한 상관 자체를 쓴다는 얘기는. 식신은 근본적 문제를 해결하다는 뜻이고요. 우리가 보통 이빨 같은 경우가 고장이 나면 이빨도 뭔가 근본적인 치료를 갖다 받으려고 하는 건 식신인데, 상관을 가지고 했으면 임시로 다 땜빵하고 말지, 이런 식으로 다 임시적이에요. 모든 일들을. 그럼 나중에 또 손을 댈 일이 있어요. 그래서 상관을 갖다 쓴다는 얘기는 그런 문제야. 그렇지만 큰 틀에서는 그래도 임시 변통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큰 틀로다가는 일단 근황하지 않으면 편관은 해결 불능, 근이 있으면 내가 해결 지으려고 적극적으로 해봤다는 뜻이에요. 기본적으로 다 내가 일을 해결해 나가려고 하다 보니까 또 경험도 쌓은 게 있다 보니까 이 편인이라는 것이 있어도 이걸 받아들여. 그래서 선생님들이 요거에서 요거하고 헷갈리는 문제가 저도 고민을 많이 했는데, 대개 근왕이 돼 있어서 식신이 없어도 근왕한 사람들은 편관을 받아들여서 점차적으로다가 편관을 갖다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승질을 가져. 정관격은 지위를, 지위를 갖다가 논하지만 편관격의 근 하나는 내가 일 등 근성이 있어. 위에 있는 꼴을 못 봐. 어떻게든 위를 이겨서 일 등을 하려고 해. 그래서 자존심이라는 게 세워본 적이 있다는 뜻이야. 이게 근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잇고 이것을 잇는 사람들이, 편인 있는 사람들은 이 편인을 갖다가 설상가상시키진 않아, 더 이상. 근데 근이 없고 식신하고 편인하고 싸우면 이건 설상가상시킨다는 뜻이야. 이 차이가 커. 구신이 와도 해결에 대한 향방 자체는 근이 있는 사람들은 조금은 클리어하게 가는데, 근이 없게 출발한 사람들은 뭔가 명쾌하지가 않아. 왜 근이 있는 사람들은 클리어하다라고 얘기하고 근이 없는 사람들은 명명백백하지 않다고 얘기하냐면, 실제 이 편관격이 근 없는 사람들은 신약으로 갈 공산이 상당히 높잖아요. 이래도 불만 저래도 불만이에요. 그래서 끝까지 계속 싸워요. 그래서 시간 낭비, 감정 낭비를 제일 많이 할 수 있는 것이 이런 문제예요. 그래서 편관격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근왕하지 않으면 여러 가지로 문제를 갖다 낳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항상 걱정하는 거는 편관격에 근이 없는 사람들이 복잡하게 식신하고 이렇게 도식에 대한 문제를 쌓고 있다든가 편재하고 이렇게 같이 구성되어 있으면 병나는지를 조심해야 돼. 병, 병이나. 여튼 편관격 같은 경우는 선생님들이 한눈에 이렇게 척 이렇게 감명하는 방법은 근왕식신하라. 이걸로 다 격을 갖다가 세우는 거다. 물러섬과 나섬에 대한 양반으로 다 처음에는 물러섰는데 나중에는 반드시 올라간다. 학생들 상담할 때도 편관격이 근왕, 근왕으로만 하나만 딱 있으면 처음에는 중학교 일 학년 들어갈 때 오 등 했다가 졸업할 때는 일 등 하는 법을 이해하라고요. 물러났다가 올라간다는 얘기는 그런 뜻이에요. 그게 근왕 하나예요. 편관격이 아무리 왕해도 근왕 하나 정도면 내려갔다 올라간다고 생각하라고. 그럼 점점 나아진다는 근왕이죠. 그게 격 세우는 거예요. 그러면 그 내가 뭔가 이렇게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본 적이 있고 어려운 문제를 갖다가 극복해 본 적이 있어서 남들한테도 인간 승리를 갖다 이룬 것을 갖다 또 얘기하고 다닐 수 있는 게 근왕이에요. 원래 편관격의 근왕식신이라는 것은 충분히 경험을 한 후 식신을 갖다 하는 거지 바로바로 해결하는 게 아닌데, 선생님들이 편관격이 천간에 아예 투간돼서 편관하고 식신하고 싸우는 사람이 있어. 근왕으로 출발하지 않고. 이거는 어려운 일이 있으면 주변이 해결한다는 뜻이야. 근이 없는 사람들은. 그래서 이런 그 통변이 해석하기가 굉장히 힘들어. 그 어찌 사람들이 해결했기 때문에 내가 한 게 아니야. 그래서 이걸 갖다 다 여기 이게 격, 격용신에 대한 문제에서 이쪽 부분에서 이렇게 기신적인 한 방을 같이 보라는 뜻이에요. 이 역할을 갖다 해석하면 돼.